제발.
어, 선생님. 네. 선생님.
어, 어. 예, 맞네, 좀. 어, 액션에 미는 거 아니에요?
네.
어. 괜찮아?
박 선생?
시원하다.
시원하시죠?
어.
시원하시죠? 시원하시죠?
어, 시원해. 시원하지?
네.
아니야. 우리 엄마 아빠는 열 살 차이야.
생각하시는 거 아니시죠?
누가 뭐래요, 박 선생?
아까 버스에 사람이 많아서요.
아,
아니, 그런 게 아니고, 선생님, 그런 게 아니라, 뭐, 뭔 짐승이 아니라니까. 그게, 그게 아니라니까요. 아, 참, 맛, 맛, 맛있니, 티오? 아, 참. 우와, 선생님! 우와, 진짜! 아우. 선생님이 더 예뻐요! 그리고 정문 반대예요, 선생님! 선생님.
와.
수고했어. 안 끝났어?
어? 선생님.
어.
박 선생? 어머, 어머.
그게, 그러니까.
팔뚝.
아, 이렇게.
어, 버스.
어, 얘기 좀 해봐. 다영아, 진짜 부탁이다, 진짜.
아, 남자는 다 똑같아.
아, 뭘 남자가, 얘랑! 너 나 그렇게 생각하니? 봐봐. 아까 이 눈빛. 내 말이지. 아니에요, 그게!
여름보다 더운 날엔 아이스티피오.
시원하다.